네, 안녕하세요. 현대기아 예, 포터 봉고 예, 신차 패키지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예, 포터 예, 십오 년식 예, 포터 투인데요. 예, 이때 당시 예, 오토라이트가 예, 장착되지 예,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 뭐 십육 년식까지는 예, 오토라이트가 없습니다. 순정으로. 그래서 예, 저희 글라스존에서 예, 순정 부품을 이용해요, 이용하여 오토라이트를 장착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예, 출고 전 마지막 테스트로 예, 지금 테스트하고 마지막 출고 전입니다. 어, 지금 라이트가 켜져 있는데요. 센서에다가 강한 라이트를 랜턴으로 비치면 이 라이트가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럼 차 안에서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랜턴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센서 부분에다가 저렇게 강력하게 비치면 어, 좀 더 가까이 해주셔야 됩니다. 센서 쪽에다가요. 자, 자, 라이트가 꺼졌습니다. 예, 이제 지금, 예, 이렇게 센서가 강력한 빛을 받으면 예, 지금 햇빛이 강하다고 해서 낮이라고 생각하여 꺼집니다. 자, 랜턴을 이렇게 조금 멀리 띄워주세요. 자, 랜턴을 띄우면, 자, 이렇게, 어, 미등 점등 되고, 예, 그 다음에 라이트 한 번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센서 부분에다가, 예, 저렇게 비치면, 예, 꺼지고, 예, 됐습니다. 아주 작동이 잘 되고 반응이 빠릅니다. 예, 저희 글라스존은, 예, 신차 패키지 외에, 예, 타고 다니는, 예, 중고차 및 차를 중고차로 구입했을 때, 예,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예, 모든 거 편의장치를 안전하게 해드립니다. 예, 특히, 예, 포터 봉고, 백밀러, 예, 자동접이 폴딩, 예, 후진시 비상등, 예, 핸들 비상등, 예, 그 다음에 핸들 크락션, 예, 여러가지, 예, 블랙박스 및, 예, 후방 카메라, 예, 포터 봉고를 깔끔하게 승용차처럼, 예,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포터 봉고 패키지가, 예, 궁금하시면 저희 글라스존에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